그림 하나가 천 개의 단어를 그려낼 수 있다 하는데 그럼 난 왜 그대를 그려낼 수 없는 것일까요? 내가 아는 그대는 말로는 절대 표현할 수 없어요. 표정 하나로 천 개의 배를 보낼 수 있다 하는데 그럼 난 어디로 가야 하나요? 집엔 그대 말고는 없는데 내가 남은 건 그대가 전부인데 내 삶에 사랑이 메말라가게 되면 그대가 와서 날 적셔주겠지요. 만약 사람이 두 곳에 있을 수 있다고 한다면 난 그대와 함께 있는 것을 택하리. 오늘 그리고 내일 항상 그대 곁에서. 지구가 돌아가는 것을 멈추고 서서히 느려지며 죽어간다면 그대와 끝까지 있겠어요. 세상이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끝나가게 되고 별들은 어두워지겠지요. 그럼 그대와 나는 그냥 날아가 버리면 되겠지요.